끄렁이네, 진짜, 와. 천불이 나오네, 천불이 진짜로. 나 오긴데. 에? Hello? 한, 한국 사람? 베트남? 베트남? 한국말 할 줄 알아?
<laughs> 저
조금. 아, 이뻐. 내 스타일. 같이 커피나 술 한잔 먹을 수 있어?
지금?
지금 좋지?
근데 지금 언니랑 this is one.
언니, 어, 언니야? 와, 언니 이쁘네. 언니 몇 살?
twenty-two,
Twenty, two two? You.
twenty-one.
Twenty-one? 아, 오빠 서른하나.
아, 오빠 베트남 여행?
삼십일. 어?
오빠 베트남 여행?
아, 베트남 유튜브 촬영. 어, 한 잔, 한 잔, 그, 뭐야, 커피 한 잔 먹을까? 오빠 커피 사줄게.
아, 근데 지금 씨엘, 씨엘 이십일.
아, 시야 와, 아, 아, 가수 온다고?
아니, this is one.
그게 뭐야?
This is one. Nguyễn Huệ. 지금 가요.
아, 가수?
아, 맞아요. 이십일.
아, 투애니원 온다고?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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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야, 야. 야, 야, 투애니원 온대.
하죠.
어쩌? 진짜 씨엘을 보러 갈까, 어쩔까? 어? 야, 근데 씨엘을 보러 가면, 어? 내가 봤을 때, 사람이 많아갖고 월드컵 때 똑같을 것 같은데. 야. 어, you Korea, you, me 해서, 어, 할머니, 베트남, mother, face good. 아하. 아, 뽀뽀? 뽀뽀, 뽀뽀? 아하. 아이들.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 어, 베트남 좋아. 베트남 최고. Number one. 야, 야, 베트남이 태국보다 확실히 이뻐. 젠더를 못 봤어, 젠더를. 와, 와. 야, 사장이 진짜 매력있네. 어? 야, 사장이 진짜 매력이 있어. 와. 이 가게에서 먹방 한번 해야 하나? 베트남 남바. 베트남 좋아. 어, 안녕하세요. 어, 야, 귀여워. 야, 안녕하세요. 어허.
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고네. 베트남이, 야, 베트남 진짜 최고인 것 같아. 볼거리가 존나게 많아. 볼거리가 최고다, 최고. 아, 이 새끼는, 어, 아, 뭔 깡패 새끼도 아니고, 씨름 선수도 아니고, 젖보는다고 우통을 벗고 젖지랄을 떨고 있습니다. 어. 우통을 왜 벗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젖지랄을 떨고 있어요. 여기는 시장 같아요. 시장. 어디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야, 오토바이 봐라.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야, 형님들 봐봐요. 와, 미쳤다, 미쳤어. 야, 여기는 이미 씨발 뭔 삼백육십오 일 씨발 팔일오 폭주족이냐? 뭔 대학로도 아니고 뭔 연병한다고 오토바이 타고 어디를 간다냐? 씨발놈에. 어? 아하하. Hello. 아, 어, Happy, Happy New Year. 야, 코리아. 야, 코리아, 이 코리아 박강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박강수. 아, 학수야. 야, 이 형 박, 아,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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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괜찮아. 바이바이. 아, 존나 재밌네. 존나 재밌어.